그 남자의 체면에 손수건 하나였으면 가지고 돼야 되는데 왜 흉보지 말라고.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참 모르겠다. <laughs> 사촌의 바지를 얻어 입게 될 땐 까꾸로 입더라도 바로 입을 생각하고 있어야지 입을 수 있어. 분홍빛, 빨간빛 하면 흰빛 해도 몸이 간조해. 분홍빛. 분홍빛 다 좋지, 분홍빛. 그것은 첫사랑을 말해. 벙어리 꽃이 분홍빛 아니야? 빨간빛 그것도 분홍빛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북 빨개하고 남한 힌두하고 말이야. 이게 합해놓으면 어디 어떻게 되겠나? 분홍빛 사람 되면 돼요. 분홍빛 사람. 그래, 통일교 사상하고 빨개 사상하고 어느 게 더 지독한가? 어? 어느 게 더 진짜야? 진짜가 어느 게 진짜야? 그게 통일교 패들이 하는 말이지. 공산당들은 통일교는 제일 악발이고 말이야. 제일 세상에 못 쓸 사람이라고 해. 그건 뭐냐면 세상에 제일 믿을 수 있는 사람. 공산당은 그들이 모든 전법은 위장전법이야. 그 문초가 거짓말해? 어? 너들이 영향 왔다가 밀방에 들어가 너를 세게 먹고 사기쳐 먹은 그런 여자가 있으면 손들어봐. 어? 나를 사기쳐 먹으려고 여자들 눈이 미쳐가지고 왕바울 눈 해가지고 야단하고 별의별 다 그랬지. 선생님이 믿어주면 윤 박사도 제가 다 한번 믿어줬기 때문에 박사님들 세 박사를 지금 내가 이런 말하고도 교수는 욕 안 먹고 욕 안 먹고 견디는 하더라도 존경해야 된다고 그러잖아. 쌍썰을 하더라도 교수들이 듣고 좀 모른 척하지 안 척했다가는 앵강대가 하거든. 그런 기관 다 닫고 이렇게 욕도 하는 거야. 알겠어? 그게 잘난 선생이야 못난 선생이야. 원숭이가 뭐 어저께 보니까 그 영화 나오는 게 박수치라고 이러고 있더라고. 나 그거는 안 할 거야. 자, 오늘 주제가 뭐야? 심신, 응? 심신 일체상. 그 일체가 뭐야? 통일, 심신 통일 이상. 실현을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몸 마음에서부터 다 해야 되는 것이다. 그 마음에 하는 기지는 뭐냐? 사랑. 그 사랑의 기지는 나라의 기지로 대치하는 것이요. 나라의 기지는 세계의 기지로 대치되는 것이요. 세계의 기지는 하늘 땅의 기지로 대치하는, 하늘 땅의 기지는 하나님의 사랑의 기지로 대치하는. 그렇기 때문에 개인은 동그라미 하나야.
가정은 둘, 전부 사랑을 중심 삼고 이게 커가야 된다고. 예? 클레면 말이야. 이것이 축이 없어지면 말이야. 이거 중심이 없으면 크질 않아. 하나 획에서 하나 개인, 가정, 종족, 민족, 국가, 세계, 천주. 이거 종적으로 다 끝났으니 그 다음에 끝에 다 가서 돌아 들어오는 거야. 그 다음에 횡적인 면에서 길을 잡아야 돼. 개인, 가정, 종족, 횡적으로 커가는 거야. 이래가지고 주 둘이 전부가 종횡으로 하나의 구형을 이루어가져가지고 전진 후퇴에 있어서의 선익이 없는 하나의 중앙을 갖추게 될 때는 그 구형은 어떤 자리에 놓더라도 수직선을 가질 수 있는 거야. 구면 전체면이 어디를 갖다 세우더라도 수직의 자리에 셀 줄 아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 내 위에 내 가정이, 세계 가정이 있는 것이요. 내 위에 세계 나라에 있는 것이요. 내 위에 하늘 땅에 있는 것이요. 내 위에 하나님이 있는 것이요. 수직의 자리를 아무리 작은 면에도 가질 수 있는 특권이 있는 거예요. 이러한 스페이스, 그러한 표면적 일면을 지는 내 개인으로 보는 작지만 수직의 자리를 지닐 수 있다고 보게 될 때 이것은 모든 세계의 공통적인 평정 이론이 되는 거야. 불평 요인이 안 돼. 모든 전부가 고점에 서야 돼. 알겠어? 어? 전체 구가 딱 세. 그렇기 때문에 볼 차다 놔두면 가 세지. 어느 때는 굴다가 새는 것은 수직에 새는 거야. 자, 너들 이제 터널길에 들어 차버린 말이야. 이것이 한계에서 차버린 수직했지만 말이야. 외국 나가게 되면 삐뚤어 해가지고, 아이고, 선생님도 없는데 뭐 누가 날 관리 이렇게 할 수 있어? 어? 망국지조야. 아무로 지역이 닳고 뭐 땅이 어떤 표면에 닳다 하더라도 새는 것은 수직으로 세야 돼. 알겠나? 이렇게 될 때 내 자체의 마음과 몸의 통일은 우주의 통일을 대신하는 것이요. 내 마음과 통일은 나라의 내적인 통일과 외적인 통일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요. 하나님과 인류의 통일을 대신하고 동시에 하늘의 축과 땅축, 천지 모든 축의 통일을 가져올 수 있는 기원이 되나니라. 여기에서 일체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일체가 이루면 동서남북 전후좌우 사방에 공동가치를 지니기 때문에 동쪽에 서쪽을 갖다 놔도 불평이 없고 남쪽에 북쪽을 갖다 놔도 불편이 없고 전쪽을 후면에 갖다 놔도 불편이 없는 공동환영, 공동 작용, 공동 화합작용이 벌어질 수 있는 것이 됨으로 말미암아 통일적 완성 자리를 제창할 수 있나니라.